최창원 SK수펙스추구협의회 의장이 커넥팅 울산 기술과 문화로 잇다 포럼에서 국내 제조업 경쟁력 하락 우려 속에 AI로 제조업이 부활할 수 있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올해 울산 포럼은 제조 AI 허브 울산과 지역 문화 네트워크 구축이라는 주제로 열렸고, 울산 포럼은 지난 2022년 최태원 SK 회장의 제안으로 시작됐는데요. 해외 일정으로 참여하지 못한 최태원 SK 회장은 영상을 통해 제조 AI와 디지털 혁신은 미래 성장 동력이자 글로벌 경쟁력의 기반이 될 것이라는 말을 남겼습니다.